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속가능 미래인입니다. 어, 여러분 요즘 산에 많이 가시나요? 어, 코로나 이후로 많은 분들이 이제 답답한 환경에 놓이면서 이제 틈이 나면은 건강도 챙기고 또 야외 활동도 할겸 좋은 산에 가셔서 이렇게 즐거운 활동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웃도어 패션 시장도 이제 많이 커지고 있고 또 특히 젊은 분들이 많이 이제 아웃도어 용품들이나 옷을 많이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가운데 어, 지속가능 패션 브랜드로서 아주 좋은 아웃도어 브랜드를 어, 여러분에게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름은 나우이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나라의 블랙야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어, 정말 뭐 소개시켜드릴 내용들이 아주 많고 알찬 앞으로 더 많이 기대되는 브랜드인데요. 한번 그럼 지금부터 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우선 나우라는 브랜드가 원래 그 포틀랜드에서 나온 브랜드예요. 그래서 2005년부터 시작됐고 스타일이 보시면은 어 되게 모던하고 컨템포러리한 아웃도어이죠. 그래서 뭐 도시 출근룩 혹은 뭐 바이크를 타면서도 운동을 하면서도 입을 수 있는 정말 이런 시대에 요즘 시대에 맞는 예 그런 어떻게 보면 그런 브랜드라고 볼수 있어요. 어 너무 예뻐서. 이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일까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요 어, 이렇게 되네요 원래는 에코 그러니까 친환경 패션 아니면은 어, 하이테크 그러니까 퍼포먼스 기반 패션을 둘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된다고 사람들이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오는 이것을 바꿔서 어, 그 최첨단 소재로 되게 기능성을 좋게 하면서도 패셔너블한 그런 소재들을 개발한 어떻게 보면 그런 회사라고 볼수 있어요. 예, 그래서 지속 가능한 패션으로 이렇게 소재들을 개발하면서 만들었고요. 또 되게 재밌는 것은 이 회사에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Know your fabric, 즉 당신의 그 소재를 옷의 소재를 알라라는 건데 보시면은 어, 사실 여기 되게 중요한 얘기가 나와 있어요. 모든 패션 회사들이 계속 뭐 우리 친환경이다, 친환경이다, 친환경이다 말한다고 이제 비판하는 건데요. 여기 나와 있죠. Marketers h o u l d not make claims like green or eco-friendly. 그러니까 어, 패션 기업들이 어, 뭐 우리 친환경이다, 그린이다, 에코프렌들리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것은 실제로 증명하기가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만큼 되게 추상적으로 그린워싱, 즉 거짓말하는 기업들의 그런 패션 기업들에게 화두를 던지면서 이 기업은 소비자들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패션 브랜드들이 쓰는 어 대략 총 47개의 대표적인 이 모든 소재들이 사실은 모두 에코 프렌들리라고 이름 음. 붙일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측면에서는 그래서 그린 워싱이스트라이투 트리 유 그러니까 즉어 친환경 패션이라고 모두 친환경 패션이 실제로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든 친환경 패션이라고 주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나우 기업은 이런 국제적인 기준을 준수하는 소재들을 활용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뭐 글로벌 리사이클 스탠다드라든지 블루 사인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어, 친환경 패션과 관련된 국제적 인증을 받은 소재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브랜드이고요. 어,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은 우리들이 친환경 패션이라는 것에 많이 또 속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만들어가는 실제로 어떤 것을 만드는지 자기들이 보여주는 거거든요. We kind of live in this world where innovation happens so quickly in electronics, but in base technologies and fibers, we've been working with the same palette for years and years. So, to have any significant improvement in innovation and sustainability and process with that is, is really exciting. So it's Recycled Down is a pretty major bakery that has really strong implications for sustainability. So the basics of how we really get Recycled Down is it's primarily a European focused program. There's a company in France who basically takes post construction pillows, crates them out, 했대요. cuts them open and, and takes the down.. 버려지는 것을 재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시 재분류하면서, 어 점퍼 같은 것들을 만든다고 볼수 있어요. 거위털도 오리털도 재활용한다니까 되게 신선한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dans lesquelles j'ai évolué, j'ai appris à connaître ce métier. Au niveau de suis comme le aperçu au fur et à mesure du temps qu'il y avait un, un moyen de pouvoir uh, recycler tous nos produits. 네, et nous nous. réceptionnons ces produits qui viennent de la consommation. 우리 주변에서 시원하게 볼수 있는 그 재활용 수거 하시는 분들 있잖아 요 이분들이 이불을 이제 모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오리털이나 거위털들이 나오겠죠 퀄리티 체크를 하고 이런 것들을 뭐 카테고리로 나눈다는 사업을 하시는거죠 그러면 그걸 모으셔가지고 이렇게 Ces produits ont après derrière être injectés dans une triose et, et, est Donc, une plus plume et voilà, le le de on va le presser et nous expédions vers nos clients qui choisissent les catégories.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나오는 되게 새로운 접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포틀랜드 이제 친환경으로 앞서 나가는 이 포틀랜드의 이 샵이 있는데요 여기 샵에서 이제 하는 일들도 되게 재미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워크샵들을 계속 개최를 해요 그래서 여기 나와 계시는 분들이 보시면 이제 소비자들이죠 소비자들 서로 워크샵하면서 수업도 듣고 서로 의견도 나누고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런 것들이 또 인터넷으로 공개되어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어요 디자이너나 혹은 뭐 근로자 분들이 나와서 이제 설명을 해 주신다고 보면 돼요 네, 근데 이러, 이런 그 NOW가 되게 흥미로운 거는 포틀랜드에서 이렇게 2005년에 시작된 브랜드인데 지금은 한국 브랜드인 블랙야크에 인수되어서 이제 한국 브랜드가 됐습니다 글로벌 시장을 노리는 한국 브랜드가 됐고요 내용을 보여 드릴게요 어 여기 보시면은 블랙야크가 인, 인수했죠. 포틀랜드라는 이 지역에서 있는 이 브랜드를 이제 이분들이 이제 터이라는 분. 여기 왼쪽 분이 이제 창업하신 멤버인데 이제 블랙야크가 이제 인수하게 되면서 이 브랜 이분들과 이제 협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파리에서 오리털 친구를 수거한 뒤 세척 과정을 거쳐, 이후 재가용에 오리털을 얻는다. 이런 정도로 되게 재밌는 활동, 재밌고 아주 혁신적인 것들을 막 만들어가고 계세요. 한국의 블랙야크에서 이제 인수를 하면서 요즘 정말 혁신적인 시도를 하고 계시는 것 중에 하나가 페트병에서 뽑아낸 원소로 티셔츠를 생산하시는 거예요. 블랙야크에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나와 있죠. 국내에서 버려진 페트병으로부터 재생 원사로 원단을 만들어내고 있다. 블랙야크는 옥수수 원료를 활용한 등 기술력을 접목시켜 친환경 제품을 내고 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은어 우리나라 이제 환경부하고 또 소재 개발을 하시는 업체인 기업과 협력을 하시면서 KRPET라는 이 소재를, 즉, 강원 지역에서 수거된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KRPET 재생섬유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우리나라 이제 그 소재 개발하는 기술을 갖고 계시는 TK 케미칼도 참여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버려지는 플라스틱을 이렇게 모아 가지고 플레이크를 만들고 그걸 칩으로 그다음에 실로 만드는 거는 제가 아는 사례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정말 대단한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15개의 페트병이 재활용되어서 이제 티셔츠가 만들어지는 거죠. 플라스틱이 버려지면 500년 동안 썩지 않는데, 정말 실제로 페트병을 재활용하고 있는 섬입니다. 네, 나우! 이런 브랜드인 나우인는 지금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 보시면은 친환경 이 사업을 하시는 이유가 친환경은 당장 이익을 내는 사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블랙야크 최대 주주이자 대표이사인 강태선 회장의 아들인 강준석 기획 본부장이 2015년도에 나우 인수를 주도하고 또 이런 미래 어, 패션의 어, 아주 중요한 주제인 지속 가능 패션을 위해서 이렇게 지금 추구하고 계시다고 볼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 나우를 지렛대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브랜드인 블랙야크도 미국 시장 공략을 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블랙야크 알파인클럽 BAC 있잖아요. 이 BAC 또 이제 친환경 제품을 중심으로 여러가지 캠페인을 해나갈 계획이라고 하세요 어, 지금 블랙야크는 2016년에 첫 선을 보인 이후에 어, 20개 매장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여러가지 아까 보신 페트병으로 만든 그런 소재를 활용한 것 외에도 어, 가먼트 다잉 염색 기법을 활용한다든지 혹은 쓰고 남은 원단을 재활용한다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위 We 웰컴 캠페인이나 리사이클미 캠페인 그리고 나우 매거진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노마드 바이빙 서울이라는 이런 공간, 여러분들이 직접 친환경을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공간까지도 만들었습니다. 어, 여기 이제 그 압구정동 도산공원 쪽에 있는데, 여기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커피도 맛있고, 뭐 친환경 다잉이라든지 실크스크린 같은 거 체험도 하실 수 있는 되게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일단 저는 이렇게 좋은 그 아웃터 친환경 패션 브랜드가 있는지 저도 어, 이렇게 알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더 반가운 거는 어, 파타고니아와 같이 외국 브랜드가 아니라 블랙야크에서 인수를 하면서 우리나라 브랜드가 된 그리고 지금 이제 투자하면서 또 더욱 고무적인 것은 지금 한국의 기술로 또 재활용 섬유까지 제작해내는 이런 브랜드가 만들어졌다는 것이 너무 반갑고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많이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한번 아웃도어를 즐기시면서 나우 브랜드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면서 동시에 환경을 보호하는 방법 그리고 소비습관도 돌아보는 그런 좋은 계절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찾아뵙겠습니다.